잘 들립니까? 여러분 잘 들리나요? 네, Listen to my heartbeat. 이분의 볼륨을 높여는 나이가 몇 년생이셔? 예, 머리는 떡진 게 아니라 약간 지금 약간 내추럴한 거죠. 예. 인스타 공지 채널 만들 수 있는 거 오늘 알았습니다. 솔직히 에스엔에스 이런 거 잘 창피해서 못하지만 제가 오늘 뭘 먹었던지 그런 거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수요일날 아싸 최우선 이대로 괜찮은가 유튜브를 올렸습니다. 제가 현실과 거울은 안 보는 걸로 유명하지만 더 이상 이게 가만히 냅둘 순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런 소통이나 그런 걸 잘 안 했는데 어, 영상을 올려서 좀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뭐 인지도라든지 다른 방송일 같은 것들은 좀 들어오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유튜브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유튜브가 왜 안 되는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하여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런 영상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진짜 좋은 댓글, 좋은 의견, 좋은 피드백 너무 많이 주셨습니다. 여러분 댓글 읽기 들어갑니다. 고싱 재밌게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대중은 잔인해. 하지만 힘내겠습니다. 눈물은 죄송합니다. 눈물은 제가 흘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웃어주세요. 진짜 아싸는 고민을 누구한테 말하지 않아. 혼자 삭히다 혼자 배출하지. 나도 혼자 삭히다 혼자 배출하다가 몸에 사리가 났어. 미안 미안 미안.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다 해봐봐요. 부캐를 만들더니 뭐라고 터지겠어요. 아니 여기 잠시만. 아닌 어쩔 수 없고 하지 말고 같이 봐줘야지. 파이팅 해줘. 목표는 진짜 소박하다니. 소박한 거 아닙니다. 하나하나씩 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우리 오구라. 오구라 누구지? 오구라 누군지 모르겠지만 오구라 치트키 나도 쓰고 싶다. 우리 장첸이, 우리 우선형처럼 유튜브 진심이고 구독자랑 소통. 맞아, 나처럼 대댓글 쓰고 막 그런 거 없긴 하지만 이것저것 다 해보세요. 맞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있는 컨텐츠 아이디어들을 다 한 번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저도 같이 하면서 저희도 기획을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족 에피소드도 솔직히 말하면 최근에 안 올린 게 또 아니거든요. 올리면 또 조회수가 그렇게 막 높지도 않고 반응도 이게 확 높진 않아서 또 가족이랑 할 만큼 다 해봤고 이제 가족이 또 이제 안 나오는 건 이제 가족이랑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음, 그게 지금 걱정인 겁니다. 아, 우리 용이 언제나, 용이는 채널이 해달라고 하는데 좀 바쁘다고 힘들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눈치 보여서 좀 그렇습니다. 사촌형 시리즈, 사촌형은 어려워. 미안해. 절대 데이트 애정 이런 거 하지마. 솔직히 사람들은 자기보다 잘난 것 같은 이야기는 안 봐. 연애하는 거 노잼? 그러니까 이게 연애를 보고 싶다는 사람도 있고 연애하는 거 노잼이라는 사람도 있고 모두의 의견이 다 맞는 의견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이제 장단에 맞춰야 돼 내가 이걸. 그렇죠. 모든 의견을 수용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 의견들을 다 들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에 대한 진짜로 애정 어린 의견이기 때문에. 보람 엄마랑 규진 아빠 보고 싶어. 연애 드라마 말고 한번 가족들도 한번 불러서 가족들하고 어떤 걸 찍을까 얘기를 한번 해볼까? 아싸를 진짜 넘어서 찐따 찐따 같은 옛날에 어떤 느낌 봐야 되는데 똑같은 아싸 컨셉 계속하면 삭제라는데, 사실 오독 자체가 캐릭터 뭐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캐릭터, 나 자체가 호감이 있는 캐릭터가 아니었나? 음침한 오타쿠만 있다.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음침한 오타쿠를 이제 그만해보고 좀 더 성장한 모습, 어느 정도 이제 댓글을 읽어가니까 점점 어느 걸 더 원하시는지, 그러니까 이걸 내가 좀 반성을 해야 되겠어. 좀 더 연기를 좀 오버 안 하고 적당히 하는 걸로. 답답한 타쿠가 아니라 유쾌한 타쿠. 알겠습니다. 요즘 많이 답답했죠? 죄송합니다. 캐릭터 부캐는 이른바 한철 장사지요. 최준 매드몬스터. 다른 캐릭터, 다들 다른 캐릭터를 얘기해 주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그렇게 캐릭터 연기를 다양하게 엄청 잘하는 어, 그런 게 아니어서 막 다른 캐릭터를 <laughs> 한다고 해도 이제 아싸 최우선이 비슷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다른 캐릭터를 한다고 해서 아싸 최우선인데 채널 이름이 또 아싸 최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채널 이름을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 컨텐츠는 좋은데 그럼 이제 아싸 최우선이라는 이름을 바꿔야 되지 않나. 왜냐면 채널명이 아싸 최우선인데 갑자기 다른 캐릭터를 하면은 아니 뭐야 이거. 채널명을 인간 최우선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아싸니까 안화 최우선. 안화. 아싸를 빼도 돼? 아싸를 빼도 다들 나 좋아해 줄 거야? 채널명은 뭐가 잘 되고 나서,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제가 여기서 막 딴 걸 올리면 여기 왜 아싸 최우선인데 왜 나는 아싸 최우선 보고 싶은데 왜 딴 거 올립니까? 이런 게 많아가지고 채널을 아싸 최우선이야 그냥 최우선으로 바꿔. 자, 바꿀까? 진짜 채널명? 채널명 바꿀까? 그러네. 비슷한 영상이 계속 노출되니까 질린 건 저도 인정합니다. 진짜 채널명 바꿔서 좀 더 최우선 채널을 해야 되나? 일본 여행이나 십덕들이 좋아하는 폰게임 이런 거 같은 리뷰, 애니메이션, 그 이런 얘기도 많고, 그 보시면 알겠지만 아 아싸 너무 공감이 너무 뭐 오타쿠 그쪽으로 가지 말고 진정 좀 생활 아싸로 가라는 건 있는데, 이런 거 보시면 애니메이션이나 약간 서브컬처를 위주로 가는 게 낫다, 이렇게 확실히 나눠지네. 미래에서 왔다 해외 유튜버, 해외여행 컨텐츠, 외국 여행. 형 이건 그냥 거부해본 건데 아싸 해외여행, 뭐 해외여행도 나쁘지 않네. 일본 한번 가봐야 되겠네. 양양, 양양도 가는 거 나쁘지 않은데 양양 더 추워지기 전에 우선이 가는 거 콜? 헌팅 스킬, 헌팅 저 양양, 양양 한 번 더 나왔어. 우선이 진짜 양양 가? 춤추는 거 헌팅. 그래 양양, 우선이 양양 어떻습니까? 우선이 양양 나쁘지 않아. 혼밥 브이로그, 혼밥러, 일본 라멘 소개 이런 거. 라멘 좋아하는데 나 진짜. 고독한 미식가 라면 먹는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혼밥러도 계속 해야 되는데 빵이라는 이 컨텐츠들이 딴 데도 너무 많으니까 과연 제가 싸워서도 가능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 다시 고독한 혼식가를 열심히 한번 해볼까요? 메이드 카페가 아니더라도. 황혼자 캐릭터가 부족해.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계속 있어줘야 된다. 어, 복스클럽과 콜라보. 우선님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순자 어머니, 소니쇼님? 근데 이런 콜라보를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나를 봐줄까?
손이쇼. 어우, 아름다우시네. 나랑 하겠습니까? 이런 걸. 덕후 아싸 다큐 인터뷰. 지금 아싸들 만나러 가는 입니다. 이거 지금 최근에 하나 올렸어요. 한번 봐주세요. 메이드 카페라서 그런가? 이런 거 한번 더 해볼까? 메이드 카페 우리 <laughs> 한 달에 오백만 원 쓴 우리 다이아몬드 회원을 좀 이런 식으로 했는데 또 메이드 카페인가 싶은 거면 좀 다른 아싸분들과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장사의 신처럼 아싸의 신 같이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뭐 지원받는다고 했는데 지원은 아직 한 번도 안 오셨는데, 인싸쿤들의 사연을 받고, 아, 고민 해결도 나쁘지 않다. 인간극장 컨셉, 코미디 다큐. 지금 이런 게 거의 인간극장 다큐 아닙니까? 유튜브로 해서 다시 올리려는 제 모습, 해준이 형하고 상담, 이런 유튜버들하고 상담하는 것도 괜찮네. 좀 한번 상담을 해볼게요. 아예 컨설팅을 주제로, 어 좋아, 유튜브 강좌를 만나러 갈까? 컨설팅 좋아 좋아. 우선이 한번 컨설팅 해봐. 미스터빈 우성쿤 버전 패러디. 미스터빈 한번 해볼까? 미스터빈 뭐 이런, <laughs> 이런 게 미스터빈. 아바타 소개팅, 아바타 소개팅 같은 거 해볼까요? 놀이동산 귀신 컨텐츠. 아직 놀이동산 가본 적 없네. 혼자서 조직 와해시키고 깡패 확산시켜? 이런 사회고발 합니까? 네, 카리큘라 같은 거 해봐요. 그럼 은은하게 오래가자. 맞습니다. 은은하게 영원히 간다. 은영, 제 본명이 은영입니다. 콩트 현식도 좋지만 나가서 애드리브 보여주는 컨텐츠, 지역 축제 같은 데 가서 아싸 최우선으로서 가는 거죠. 이 캐릭터로 캐릭터를 자체로 다른 현장이나 그런 데 가는 웹예능 같은 식으로 저예산이긴 하지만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 버튜버, 우선이 버튜버 갈까요? 고딩 아싸, 학교 브이로그나 수련회. 그러니까 요즘 너무 컨텐츠 이건 나도 인정. 좀 더 약간 이제 고등학생, 근데 내가 이런 약간 몰골로 고등학생 나오면 괜찮을까? 그러니까 너무 일본 일본한 건 좀 치우치고 좀 더, 어이구 잠시만. 우와, 이렇게 많이 주워주셨네 또. 우리 감사합니다. 한번 어, 디테일하게 해서 감사합니다. 이런 건 진짜 한번 디테일하게 다 한번 해봐도 되겠네. 와, 팔, 구천 명을 무시하네. 그 많은 사람들에서 보는 겁니다. 시간만 적자로 성질내고 실망입니다. 제가 실망을 줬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찡찡대고 성질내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상황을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나. 지금도 많이 봐주시지만 더 많이 봐주시면 좋고, 그러면 더 좋은 컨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같이 얘기한 거라서 너무 제가 뭐 성질 부리거나 뭐 짜증내거나 그렇게만 봐주시는 않았으면 감사하겠어요. 속상, 근데 많이 속상하다기보다는 뭐 진짜로 그냥 고민을 오픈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막 진짜로 걱정해 주신 분도 많은데 뭐 그렇게 엄청 솔직히 진짜 속상하고 진짜 힘들었으면 진작에 이 사태가 나기 전에 미리미리 제가 준비를 했겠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걱정해 주지 마시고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해 주세요. 이제 뭐 벌써 열두 시네요. 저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캐 캐릭터도 좋은데 전 제 최우선으로 잘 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캐라기보단 좀 최우선 캐릭터로 좀 더 열심히 파이팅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다들 파이팅 해줄 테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갈게요. 바이바이.